네 컵 받습니다.
진짜. 우와.
된다고?
이야.
와우.
<laughs> 최장, 최장 퍼팅거리.
축하합니다.
오! 나 첫 사이클링 버디 했어요.
받으셨습니다.
버디 연속 세 개.
어깨 스트레칭 하신 후
와, 이래서 육십삼 나온다고? 이야. 우와!
들어갔어?
끝!
들어갔어.
<laughs> 컨시드 이글. <laughs> 너무 좋아. 오!
방향 좋아. 어!
와!
오!
<laughs> 샷 이글이야.
라운드가 준비되었습니다.
어, 십 원 됐네. 설마 또 오십 점? 진짜? 어. 아, 이 점이에요. 아, 고생했어요.
아, 고생했다.
아, 순식간이네. 아, 재밌었다. <laughs>
야,
네, 엄청 쉽게 해볼게요, 한번. 진짜 초서, 이거 끝냈는데 삼십 분이 안 걸릴 정도로 빠르게 쳐보겠습니다. <laughs>
너무 생각하다.
아, 이걸 걸러 먹었네. 제발 오 미터 안에 들어가 주세요. 컨시드하게. 아,
음, 좌측.
와. 진짜 왜 이렇게 못 치노?
파오파이브가 이백삼십 미터.
네. 이글하기 참 좋죠? 이거 열렸다. <laughs> 멈춰! 아.
아, 오 미터가 크긴 크네.
홀컵 왼쪽으로
아.
컨시드 포홀입니다. 가볍게
Concede
컨시드 버디.
홀컵
어, 많이 봤다, 너무. 아이고, 아까워라. 내 이글.
거리에 파쓰리.
방향 좋고.
컨시드 버디. 아, 짧네.
저는 오
우와. <laughs>
어, 밖에 안 된다고?
오. <clears throat> 그렇지, 좋아. 와, 좋네, 오늘. 좋아.
컨시드 버디.
안 돼. 잘못 쳤네.
으로 네 컵 받습니다.
진짜. 우와.
된다고?
이야.
와우.
<laughs> 최장, 최장 퍼팅거리. 오, 올라왔다, 이거.
응. 자.
붙이기만 해도 이글인데.
한 클럽 반 받습니다.
<laughs> 저거 못 보여드리네.
아.
축하합니다.
오!
받으셨습니다.
나 첫 사이클링 버디 했어요. 버디 연속 세 개. 당연했다.
그렇지.
그래, 이런, 이런 버디 안 나오는데. 올라갔다, 이거. 컨시드 이글. 아, 넘어갔다. <laughs> 어!
어.
세 컵 받습니다.
자, 못 먹어도 파야. 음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거리감 괜찮아.
좋아, 좋아. 육십육 점 삼. 어, 올라갔어. 진짜 올라갔어.
올라갔다, 올라갔다, 올라갔다. 올라갔다.
오!
이글?
너무 이거. 아, 똑바로, 똑바로 쳤다. 똑바로 쳤다. 약하네. 아.
Concede.
<laughs> 어디 드라이버 손 맞죠?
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
와, 이래서 육십삼 나온다고? 이야. 우와!
들어갔어?
끝!
들어갔어.
<laughs> 컨시드 이글. <laughs> 너무 좋아.
아, 약하다. <laughs> 오!
가 힘드네, 버디 잡기.
네컵 받습니다.
맞아. 오히려 파쓰리가 힘들어요. 근데 아마추어라서 더 좋은, 뒷땅 났다.
괜찮아, 괜찮아. 아, 거리가 애매한데요.
너무만 가주세요, 진짜 일단. 오! 오! 편해, 편해, 편해. 아주 편해. 오케이. 슝! 말려, 말려, 일로.
야, 샷.
오! 아!
야.
안 돼! 오! 좋은데? 붙었다, 이거. 아하!
홀컵 우측
아!
포홀입니다. 긴장.
오! 어! <laughs> 많이 땡겼어요.
좀 땡겼는데.
큰일 났다. 오비네! 페널티다.
어, 페널티네.
어.
너무, 너무, 더 멀리 가가지고.
다 진짜 천만다행이다. 붙여. 어, 넣어야 판데, 이거? 어?
우측으로 두 컵.
아. 이렇게 보기를 하나다니. 어, 그,
파파이브홀입니다.
와, 육십칠 나왔어요.
Nice.
이 아마추어의 버프가 좋구만. 이야, 방향 좋다, 진짜로.
야.
<laughs> 진짜, 진짜 잘 쳤다. 택도 없네요.
조금 열렸, 열렸는데.
음, 잘 맞았다. 일단,
Good shot.
버디.
예.
그냥 결국,
가볍게 스트레칭.
어, 방향 좋은데, 거리가 좀 부족하게 벙커 빠지겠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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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방향 좋아. 어!
와!
오!
<laughs> 샷 이글이야.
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
어, 심한 됐네. 설마 또 오십 점? 진짜? 어, 아, 이 점이야. 아, 고생했어요.
아, 고생했다.
아, 순식간이네. 아, 재밌었다. <laughs>
야.